자, 유가 감산 합의. 자, 작년 말에도 있긴 있었어요. 하루 오십만 배럴 추가 감산. 이 정도로 끝났었는데, 근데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질병사태 터지면서 추가 감산 합의를 했지만 실패하면서 구 퍼센트 안팎으로 대폭락했었다. 그리고 러시아가 동의하지 않았지만, 어? 러시아 장관이 또 뭐 문이, 협상의 문은 열려있다. 그러니까 또 다시 또 올랐다가 결국 되는 거 없으니까 다시 떨어졌다가 럼프 형이 합의할 거다, 천만 배럴에서 천오백만 배럴 합의할 거다 라고 얘기하니까 또 삼십 퍼센트 뛰었다가 실질적으로 합의했는데 말에 바뀐 건 없어요. 천만 배럴 정도로 합의가 됐죠. 구백칠십만 배럴. 결국에는 멕시코가 합의를 안 하면서 그랬지만 떨어진 거죠. 왜? 말대로 됐는데 왜 떨어져요? 그 말 한마디에 올랐다는 것 자체가 문제였다는 거죠. 자, 이십 달러 깨졌죠. 이십 달러 깨지면서 가장 문제는 어디다? 셰일 업계다. 얘네는 배럴당 사십 달러의 생산 원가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까지 구천팔백육십억 달러인데 올해부터 갚아야 되는 상황인데 유가가 지금 이십 달러도 깨졌죠. 십 달러대죠 지금. 더블유티아이 같은 경우. 그래서 여러가지 문제로 셰일 업체들이 위기를 맞고 있다. 그런데 전화통화에서 한다고 했으니까 십 퍼센트 반등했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랐죠. 한 삼 일간. 그리고 말 그대로 천만 배럴, 구백칠십만 배럴 감산했는데 다시 뚝 떨어졌다. 왜? 수요는 이삼천만 배럴씩 하루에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천만 배럴만 감산하면 뭐하냐. 저 어떻게 되고 있어요? 변동성 장난 아니죠. 지금 십팔 달러대죠. 십팔 달러대. 쭉 그때 막 얘기 나와서 올라갔다가 뭐 감산됐다가 뭐 저기 뭐 추가 감산된다고 했다가 감산됐는데 떨어졌다가 뭐 미국 도와 하면 뭐 해가지고 올라갔다가 다시 쭉 떨어지고 있다. 이십이 달러 되면 파일럿이 살 때라고 그러지 않았나요? 지금 막 사셔야 되겠네. 아니 상황이 회복되지 않았는데 얼마나 갈 줄 알고 사란 얘기가 나오죠. 아니 물론 내가 충분히 지금 같은 경제 위기에서도 안정적인 수입이 있고 장기적으로 볼 수 있는 여력이 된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한 여유 자금을 가지고 어느 정도 매입해두면 나중에 이익을 볼 수 있다. 왜냐면 이게 천년만년 가진 않을 거기 때문에. 그런데 그냥 이거 다시 오를 거예요 하면은 빚내서 투자하는 사람들 생겨나겠어요? 안 생겨나겠어요? 저희 같은 유튜버도 은근히 공인인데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정확한 진단 없이 그냥 나중에 다시 오를 거다, 나중에 올라갈 거야, 올랐죠? 제 말이 맞죠? 이러면 땡기면 안 된다. 지금 또 와르르 급락 사월 십팔일.
이십 퍼센트 떨어졌다. 십칠 달러대에 찍었었다고도 하죠. 그 다음에 또 뭐 팔 점 일 퍼센트 뭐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떨어지고 있다 계속. 특히 브렌트유랑 두바이유는 그래도 최근에 들었다 놨다 하는데 더블유티아이 서부 텍사스유는 계속 떨어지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티엔을 사죠. 일 퍼센트 상승하면 ETN 가격도 일 퍼센트 상승하는데 하락도 같은 개념이다. 근데 두 배 이상의 상품도 있다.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원유, 월물 수익률의 최대 두 배수로 추적하는 상품으로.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십 달러인데 두 배수로 해가지고 내가 이십이 달러까지 오를 것으로 생각을 했다. 그래서 여기서 배팅하면은 남들이 이 달러 버는데 두 배수로 하면 사 달러 버는 거죠. 반대로 십팔 달러까지 떨어지면 손해는 두 배로 커지는 거죠. 간단한 논리죠. 자, 그래서 유가 반토막 났으니까 선물 이티에프에만 사천이백, 이티엔은 더 심하죠. 두 배수 이런데 오히려 훨씬 더 많이 들어갔죠. 자, 근데 이게 들어가는 게 맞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봅시다. 바닥 뚫던 경남 창원 집값 올해 반등 조짐 하면서 부동산이랑 바로 비교를 들어가 봅시다. 최근 부동산이랑. 자, 부동산 어떻게 됐어요? 실질적으로 창원의 가격이 떨어진 이유가 뭐였어요? 기간산업 침체죠. 조선업이라든가 이런 거. 이런 식으로 기간산업 침체로 떨어지고 있던 상황인데 인구도 유출되고, 근데 갑자기 집값이 올랐어요. 그러면 실제 이 값이 맞는 가치인가요? 아니면 실제 가치는 오르지 않았던 이 가치가 맞는 것일까요? 이게 맞는 현상일까요? 이게 맞는 현상일까요? 실질적으로 이거 다 투기 수요들을 올린 거잖아요. 실질적인 가치에 비해서 가치는 이 정도지만 가격은 이 정도다. 왜? 이 갭이 왜 생기는 거예요? 이 가격을 주고 사는 사람은 이 가치를 몰라서 이 가격으로 사는 걸까요? 가치는 이만큼인데 내가 이 가격에 사더라도 다음에 누가 이 가격으로 사주겠지. 그러면 이 가격에 사는 인간은 뭐겠어요? 또 누가 이 가격으로 사주겠지. 그러다가 결국에 아무것도 모르는 실수요가 물리거나 아니면 더 오를 수 있다고 생각한 바보 투기꾼이 물리는 거죠. 즉 실제 가치와 차이가 남에도 계속 투기가 들어가고 계속 가격이 오른다는 건 뭐예요? 나만 아니면 돼요. 나만 아니면. 나는 누구한테 팔고 빠져나가면 돼. 이게 부동산 시장의 실태죠. 자, 그러면 군산 같은 데도 가볼까요? 군산 같은 데 어때요? 여기도 이렇게 오를 상황이었냐? 사실 요것도 지금 군산이 오를 상황이 아니었죠. 근데 갑자기 이렇게 뛰었다. 가치는 만일 이 추세가 맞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 가치일 텐데 이 정도 가치 아니죠. 요거죠 사실은. 그런데 이만큼 뛰었다. 똑같은 상황이죠.
이것도 왜? 내가 이 가격에 사더라도 다음에 누군가 삼억 못해도 한 칠천에 사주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 사는 거죠. 이것이 비이성적 과열 현상이라고 그랬습니다. 이거는 그 당시뿐만이 아니라 저기 지금 뭐 군산이나 뭐 이런 데뿐만이 아니라, 자, 서울 경기 초이노믹스 시작된 뒤로 지금 가치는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느 정도 유지되거나 떨어지거나 이런 상황이었는데 초이노믹스 하면서 아 그래, 누가 돈 많이 빌릴 수 있으니까 나보다 비싸게 사주겠지, 어 얘도 나보다 아직 더 비싸게 사주겠지, 비싸게 사주겠지, 어, 여기서 비싸게 샀는데 고점이 물렸어. 그러니까 막 오를 거야 오를 거야 바닥론이야, 집값은 장기적 우상향입니다 막 사람들이 꼬드겨 가다가 다시 또 오르게 만들어. 꼬드겨다 오르게 만들었지만 이거는 결국 하락이다. 그런데 지금 집값은 그대로인데 레버리지만 일으킨 거잖아요. 레버리지만 가지고 상승한 거죠. 그러니까 원래는 가치는 이, 이건데 누군가 올려줄 것이다. 저는 지금도 이야기하지만 집값 가치는 앞으로 뭐 강남은 더 오를 거다 빠숑이 이야기하듯이 여기는 그만한 가치가 있다. 아니죠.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 가치는 이건데 돈놀이로 올린 거잖아요. 돈놀이로. 그러면 이때는 강남 같은 경우 오십 년 세월 동안 단 한 번도 가치평가 제대로 못 받고 살았던 동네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거죠. 자, 어때요? 부동산 정책. 이거 뭐다? 핸들 고장난 부동산 정책. 이십이 주 연속 상승. 이게 부동산 정책이 문제가 아니라 비이성적 과열 현상, 사람들 머릿속에 투기가 들어가는 게 문제인 거죠. 지금은 정책으로 떨어질 거야, 가치가 떨어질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나만 아니면 돼 하고 오른 거잖아요, 계속. 자, 이게 이티엔의 뭐랑 같다? 괴리율이랑 같다. 자, 예를 들어서 실제 가치는 이십 달러다. 지금 이십 달러일 때를 생각을 해봅시다. 그때 샀는데 괴리율이 팔십 퍼센트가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십 달러짜리를 일단 삼십육 달러로 사는 거예요. 가치는 이십 달러인데 가격은 삼십육 달러예요. 이걸 사고 있는 거라니까요. 누가 삼십팔 달러에 사주겠지, 누가 사십 달러에 사주겠지, 이런 식으로 계속 들어가는 거잖아요, 지금 이티엔에. 그렇죠? 누가 삼십육 달러에 사주겠지, 삼십팔 달러에 사면은 이 달러가 남는 게 아니라 두 배짜리로 많이 들어갔으니까 누가 삼십팔 달러에 사주면 나는 사 달러가 남는 거니까. 이런 상황으로 이 정도의 괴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동산은 어느 정도 가치다 눈에 확연하게 안 들어오는데 국제유가가 있잖아요. 국제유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괴리율에 투기가 들어가는 거다. 미친 거죠. 부동산이랑 똑같은 시장으로 돌아가고 있다. 왜? 부동산 안 되니까 빼서 글로 간 인간들이니까. 결국엔 어떻게 해요? 아, 이러면 안 되겠다 해서 거래 정지하고 있죠. 십사 일날 정지했는데 또 정지 되나? 십칠 일날 결국 재개 하루 만에 또 정지. 괴리율이 굉장히 높은데 이거를 미친 투기 심리로 들어갔다. 자, 그러면은 가치가 이 정도예요. 이십 달러다. 이십 달러 고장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삼십팔 달러 들어가서 사십 달러 남긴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사십 달러에서 사십이 달러 남긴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게 결국 마지막이 됐다. 결국에는 이십 달러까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다. 그러면 여기에 이조가 들어갔으면, 그렇죠? 처음에 백만 원 넣은 사람이 이백만 원 벌고 나가더라도 누군가 이백만 원을 쓴 거잖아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총 이조가 들어갔으면 어느 정도 나는 거예요? 평균 사십 달러 됐다고 하면 일조가 날아가는 거예요. 일조가. 증발이잖아요. 증발. 이렇게 증발되는데도 들어가고 있다. 결국에는 개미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갔다. 국가 전체적인 가계 유동성이 줄어들겠죠. 가뜩이나 지금 소비 안 돼서 죽겠는데 소비를 올리지 못할 망정 주식 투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살아나긴커녕 유동성만 날려먹고 있는 거다. 이 괴리율이 있는 시장에 나만 아니면 돼 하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똑같죠? 서울아파트 매매가격 지수. 가치는 이 정도여야 되는데 물가상승률 정도 했어야 되는데 사실은 요때부터는 거의 멈췄어야 됐죠. 인구 상승률이 멈췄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올리고 있더라. 수용성 또 올렸죠. 지금 어때요? 예를 들어 ETN 오월물이다. 더블유티아이. 그러면은 오월 되면은 같이 찾아가는 거잖아요. 그처럼 같이 찾아가고 있는데 이 와중에 그것도 모르고 들어간 거다. 자, 기름값 얼마나 떨어졌어요? 국제유가로 보면 국제유가 일 리터 생수 가격이랑 비슷해졌다. 국제유가 같은 경우는 수돗물보단 비싸고 생수보다는 저렴한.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떨어진 상황인데도 예를 들어서 수돗물이 리터당 영 점 칠 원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우리가 수돗물의 레버리지를 일으켜보자 해가지고 수돗물을 누가 일 원 주고 샀어요. 어, 수돗물이 오르네? 그러면 누가 더 사겠지? 일 점 오 원, 이 원 계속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국제유가로 똑같이. 물로 하니까 안 될 것 같죠? 기름도 똑같은 거예요. 지금 국제유가 지금 생수보다 싼데 아파트 실물가치 어때요? 똑같은 거죠. 팔억짜리인데 호가 담합해서 십억에 내놔볼까? 그리고 누가 하나 사. 안 되면 자전거래. 또 십이억에 내놔볼까? 어, 누가 사. 그러면 어, 이거 샀다가 나는 결국에 팔억으로 떨어질 거지만 수익 창출해가지고 팔면 되겠네. 나만 시세차익 보면 되겠네. 이십억. 이런 상황이잖아요 지금. 똑같죠? 원유 ETN 시장 규제 수단 없어서 계속 방치하고 있다. 순매수 규모 육천사백오십오. 원유 레버리지 ETN 이 일부터 한 달간, 삼월 한 달간 이티엔만 육천사백오십오억. 다 투기하고 있는 거죠. 지금 주식시장이 기업을 살리는 주식시장이 되지 않고 다 투기판으로 돌아가면은 결국엔 다 같이 망하고 기업도 못 살아나는 건데, 그렇잖아요. 이티에프는 안 산다. 왜? 시세 차익이 나지 않으니까. 시세 차익이 크지 않으니까.
자, 이걸 뭐라고 그러냐? 더 큰 바보이라고 합니다. 자, 나보다 더 큰 바보가 있을 거란 믿음. 나는 지금 이십 달러짜리지만 내가 삼십 달러에 샀지만 삼십오 달러에 사줄 더 큰 바보가 있겠지. 사십 달러는 사십오 달러에 사줄 더 큰 바보가 있겠지. 이런 바보들끼리 바보들의 행진하다가 몇 마리는 남겨먹고 빠지지만 몇 마리는 박살나는 거다. 덤 앤 더머죠. 덤 앤 더머 짓거리 하면서 나는 지금 이익을 보는 투자를 하고 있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저런 건 투기죠. 지금 이티에프 시장이랑 ETN 시장이랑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이랑 다르게 보고 있어요. 빠르냐 느리냐의 차이지. 자, 정보는 백이자 덧이자. 정보를 알고 들어가면은 엄청나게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지만 반대로 잘못된 정보라면 큰 손해를 볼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 뭔 짓 하고 있다? 정보 가지고 우호적인 보고서 만들어서 하다가 구속된 사람도 있다. 악화된 실적자료 미리 입수해서 미리 매도하고 이런 짓거리 하고 있다. 개미들이 이 정보를 공시 이전에 미리 입수해서 공시 이전에 주식 팔 수 있어요? 그렇다면 그 사람은 더 이상 개미가 아니죠. 자, 부동산 투기 세력 막 대단지 일 년 새 일억 올라 막 이런 식으로 유치하잖아요. 왜? 외지인들이 이때 샀겠어요? 지금? 이거 이때 사는 외지인들은 큐티한 사람들이죠. 큐티한 사람들이 이때 들어가는 거죠. 실질적으로 진짜 투기 수요들은 언제 들어가요? 이때나 이때. 안정되고 있을 때. 그리고 이런 정보를 유도하는 거죠. 그리고 지들은 팔고 빠지는 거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럴 때, 이럴 때 미리 사놓고 이렇게 띄우는 다음에 이들한테 팔고 빠지는 거죠. 이거 삼월 이십일일부터 사월 십육일까지 삼성전자보다 많이 샀어요. 인버스를. 원유 선물. 이런 상황이다. 이십 대들 이거 인버스 사고 있죠. 삼십 대들 인버스. 인버스를 사고 있다. 사람들이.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그리고 저렇게 인버스를 사다가 무슨 일이 나와요? 그럼 우리가 한번 뛰어서 한번 가격 뛰어 먹을까? 이런 거대 세력들이 몰리게 되겠죠. 거대 세력들이 몰린다. 결국에는 주식도 부동산도, 부동산도 건설사가 띄우면은 개인들이 일단 딸려갈 수밖에 없죠. 그런 것처럼 이제는 오를 거 사겠죠. 십팔 달러 됐으니까. 그래서 이런 인버스 사는 인간들을 매국개미라고 한다. 애국개미는 대량 우량주, 그러니까 기업을 위해서 샀다. 매국개미는 떨어질 걸 예측해서 차익만 보려고 사는 인간들이다. 매국개미다. 어휴, 저희 많이 듣던 말이네요. 하락무세. 곧 하락할 것이라는 끊임없이 하는 말이에요. 이런 말. 저는 하락무세입니다. 왜? 회복되지 않았으니까. 조심해라.
버스 타서 목적지에 도착하면 남는 장사지만 버스를 반대로 타면 큰일 나는 거죠. 그 다음에 버스를 반대로 탔는데 매도 시점을 몰라서 자다 일어나서 종점에서 내렸다. 택시비 오천 원 들 거 삼만 원 드는 거잖아요. 손해가 무지막지하게 커질 수 있더라. 똑같다. 집값도 어때요? 상투 잡았나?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샀는데 매입 비중이 이렇게 작년 말부터 삼십 퍼센트대를 삼십 대들이 샀는데 이때 산 거죠. 이때 샀잖아요. 이때. 이거죠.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건 이건데 왜 이때 샀어요? 오른다고 하니까. 오른다고 한 인간들은 팔고 빠지겠죠. 팔고 빠졌다. 걔들이 다 팔고 빠졌고 부자의 자산의 비, 부동산 비중이 줄었고 대기업들 팔고 있고 그래도 그나마 저기 돈이 많으니까 얘기도 많이 들어오고 특히 재테크로 부동산을 많이 보는 연예인들도 팔고 있고 다 팔고 있는데 삼십 대들은 사더라. 외국인은 팔고 있는데 개미들은 사더라. 자, 결국 올라가는 패턴 어떻게 돼요? 먼저 유도하는 지식을 갖추고 있는 인간들이 먼저 들어간 뒤 유도하죠. 그리고 무지한 자들에게 팔고 빠져나온다. 이게 결론이죠. 그러니까 지식을 갖추고 있어서 먼저 들어간 뒤 유도는 안 해도 돼요. 먼저 들어간 지식 갖추고 있는 인간이 되면 이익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저는 레버리지 쪽은 투기이기 때문에 그러다 큰 코 다친다. 이거는 순수 동향을 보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큰 코 다칠 수 있다. 근데 무지한 사람이 될 경우 물론 이득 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이때 들어가지고 어 누가 얘기해서 들어갔는데 이때 갔다가 우연히 같이 팔고 빠졌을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동학개미들이 돈 벌었냐? 동학개미 삼월에 많이 들어갔죠? 쭉 삼월에 쭉 떨어졌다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회복됐나 지금? 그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여기에 십이조가 들어가서 이만큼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떨어졌는데 이익 본 거라고 말할 수 있어요? 몇몇은 이익 받겠죠. 이익 본 사람들은 동학개미 이익 봤다, 승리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전에 많은 사람들이 손해를 봤더라. 그리고 내가 그 이익 본 사람이 될 거라는 욕심이 생기는 순간이 언제냐. 그때쯤 몰리면서 팔고 빠져나가는 거죠. 항상 주식도 부동산도 욕심만 가지고 들어가선 안 된다. 지금 ETN 시장의 괴리율이나 부동산 시장의 실제 가치와 가격의 차이나 똑같은 시장을 보이고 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